마을에서 정성으로 키워낸 국산 콩만을 고집해 GMO 걱정 없는 안전한 먹거리를 추구합니다. 저희는 오로지 국산 콩만을 100% 사용해 전통장을 만드는 두루맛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루맛 대표 한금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두루맛은 마을에서 지은 콩과 찹쌀을 이용해서 간장, 된장, 고추장을 만든 업체입니다. 우리는 6차 산업 인증과 전통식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인증받은 업체라서 국산콩을 안 쓰면 안 되기 때문에 국산콩만 사용을 하고, 저는 또 고집이 있어서 국산콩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GMO 없는 콩을 먹이기 위해서 그걸 시작했는데 수입콩이나 그런 걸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국산콩만 사용합니다. 저희 체험 프로그램은 두부 만들기, 청국장 만들기, 고추장 만들기도 있고요. 저희 키트는 블루베리 고추장 만드는 키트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고춧가루고요. 이거는 메주가루입니다. 메주가루하고 고춧가루를 여기다 넣고 섞으면 됩니다. 섞어 놓고 이 베이스를 부어서 섞으면 고추장이 됩니다. 참 쉽죠? 먼저 볼을 준비해 고춧가루와 메주가루를 넣고 골고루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다음 찹쌀가루, 엿기름, 쌀엿, 천일염, 블루베리 액기스가 혼합되어 있는 베이스를 넣고 잘 섞은 다음 제공해드리는 고추장통에 빈틈없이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두루맛은 건강한 재료를 고집하고 전통 방식 그대로를 고수할 거고요. 언제나 정직하게 모두가 믿고 먹을 수 있는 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